오늘은 제 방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 이 방을 그 무엇보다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고 나름 천천히 공을 들여서 가꾼 방이거든요. 사실 이 방은 정식 방이라고 볼 수는 없는 게 알파룸 같은 개념의 그런 공간입니다. 이 방의 쓰임새를 뭘로 할까 하다가 그냥 내 개인적인 공간으로 좀 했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어떻게 보면은 저만의 쇼룸이기도 하고 제가 좋아하는 것들로만 가득 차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 꿈이나 지난 과거나 앞으로 내가 가야 할 길, 그런 미래에 대한 느낌까지도 다 담겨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찬찬히 보이는 대로 이 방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벽지부터 어두운 색깔로 배치를 했어요. 어둡게 하자가 컨셉이었고요. 문이 작기 때문에 햇빛이 덜 들어오니까 차라리 빛을 없애고 아주 작은 조명으로만 이 방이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하자라고 한 게 제 컨셉이었습니다. 실제로는 거의 불을 최소한으로만 켜고 간접 조명 위주로 해서 제가 이 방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 방을 딱 들어왔을 때 뭐가 보이실까요? 기타가 보이죠? 중학교 때부터 그 취미로 기타를 치기 시작했는데 세 개의 기타 중에 어떤 게 제일 멋있고 비싸 보일까요? 모양만 놓고 봤을 때는 요 기타가 비싸 보이고 좀 이뻐 보이죠. 뭔가 바이올린 같은 느낌도 있고. 예. 근데 사실 이 기타는 제가 원래 갖고 싶었던 브랜드의 모델 그레치라는 기타와 굉장히 유사한 스타일의 기타고요. 이건 굉장히 싼 거예요. 그 에피폰이라고 하는 브랜드인데 음, 이건 뭐 몇십만 원밖에 안 해요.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그레치라는 기타는 한 오백만 원 이상 되는 기타고요. 음, 그 옆에 있는 기타, 이거는 마틴 백패커라는 모델입니다. 마틴사의 기타는 굉장히 통기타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주 고가의 제품도 많은 그런 기타인데요. 예전에 이적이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이 마틴 백패커라는 기타를 가지고 한 십 년도 더 된 것 같은데 그때 제가 보고 너무 이쁘고 휴대성도 좋은 것 같아서 구입을 했습니다. 제가 가장 애착이 가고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거금 백만 원 이상의 돈을 들여서 중고긴 했지만 산 펜더 스트라토캐스터 빈티지 reissue 육십이 년 reissue 모델입니다. 펜더 기타는 기타의 스탠다드라고 할 수 있죠. 이 기타는 정말 소리도 좋고 제가 고등학교를 지나서 대학교 때 밴드 활동할 때도 계속 사용했던 제 보물 일 호 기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 기타는 아, 추억이 너무 많고요. 아마 절대 팔지 않고 제 아들한테 계속 물려주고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이 기타가 엄청 명품이라서가 아니라 저한테는 아주 큰 의미를 갖고 있는 기타이기 때문에 음, 제가 가진 뭐 비싼 것들도 있지만은 돈의 액수를 떠나서 가장 제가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 기타고 소리도 정말 좋습니다. 원래는 천구백육십이 년에 만들어진 모델이고 그때 만들어진 실제의 기타는 굉장히 비싼 수천만 원의 가격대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보이는 피아노는 제가 사실 피아노를, 저 피아노 못 칩니다. 근데 어, 피아노에 대한 뭔가 동경 이런 게 있어서 어, 제 애들이 이걸 좀 쓸 수 있을까 싶었는데 아유 아무도 관심 없더라고. 이거는 전자드럼이죠. 와, 어떻게 드럼이 집에 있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전자드럼이기 때문에 주변에 피해를 주지는 않아요. 제 헤드폰으로 끼고 치는 거고, 야마하 브랜드인데 그리고 아주 기본형의 모델인데 여러분 참고하실 게 뭐냐면 이 밑에 베이스 보이시죠? 이 베이스의 페달을 밟으면서 울리는 진동이 사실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밑에 진동을 흡수하는 요런 거를 별도로 구매를 하셔서 십만 원 좀 이상 될 것 같은데 그 밑에 또 고무로 된 진동 흡수까지 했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추가적으로 세팅을 하셔야 밑에 집에 피해를 주지 않습니다. 저희 집이 아파트에서 가장 아랫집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진동이라는 거면 타고 위로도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구성을 좀 해놨고요. 이거는 제 유튜브에도 이전에 올렸지만 제가 만든 테니스 가방이고, 그 밑에 보시면 제가 기타 칠 때 쓰는 앰프입니다. 앰프 이쁘죠? 제가 오렌지 앰프를 되게 좋아했었어요. 오렌지 앰프가 이쁘잖아요. 일단 이게 좀 약간 빈티지스러운 면도 있고 영국 쪽에서 나온 브랜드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약간의 빈티지한 사운드, 브리티시 락의 좀 음을 좀 더 구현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앰프인데, 사실 이렇게 작은 앰프는 큰 의미는 없어요. 집에서 가정용으로 쓰는 거는 다 거기서 거기라고 보시면 되고, 합주실 같은 데서 쓸 수 있는 또는 공연장에서 이제 보이게 되는 그런 앰프가 제대로 된 사운드를 내는 앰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음향 관련한 제가 어떻게 음악을 평소에 듣고 있는지에 대한 소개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 공간이 작다 보니까 제대로 된 그 음향 시스템을 만들기에는 사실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흔히 피씨파이라고 하죠. 사실 피씨의 음원을 뽑아서 최대한 좋은 소리를 듣기 위해서 나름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우선 간단하게 먼저 어떤 앰프를 쓰고 어떤 스피커를 쓰는지 어, 말씀드릴게요. 원래는 제가 대학교 때부터 하이파이에 좀 관심이 있어가지고 그때 하이파이 입문을 시작해서 아남 에이에이 칠십칠이라는 앰프를 한동안 오래 쓰다가 오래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서 그런지 앰프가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새로운 앰프를 샀는데 그냥 가성비 좋게 해서 마란츠 앰프, 이게 올인원 기기인데 이거 딱 출력도 적당하고 방에서 피씨파이용으로도 쓸 수 있고 컴퓨터의 소스를 가지고 음원을 쓰는 그런 용도로만 거의 쓰는 앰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제가 또 관심을 갖게 된 그 취미 중에 하나가 아날로그적인 감성과 그런 음원에 대한 추구라고 해야 될까요?
이거는 진공관 앰프죠. 이거 뭐 어떻게 보면 <laughs> 너무 중구한테 고마운 게 이제 가성비 좋게 해서 어, 올리첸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이엘삼십사의 진공관을 쓰는 진공관 앰프입니다. 어, 진공관 앰프는 사실 가성비가 아주 떨어지는, 그러니까 본 기능으로 봤을 때요, 이런 트랜지스터 앰프에 비해서는 굉장히 가성비가 떨어지는 앰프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앰프 자체는 전기도 많이 잡아먹고 출력도 작아요. 그렇지만 진공관 앰프만 갖고 있는 특유의 그 음색과 그 주파수 영역대의 특정적인 부분에 대한 강조가 되는 그런 성능을 갖고 있는 그런 앰프이기 때문에 보컬이나 피아노, 클래식 뭐 이런 쪽의 음악을 들을 땐 이 앰프만 전용으로 해서 쓰고 있습니다. 제가 쓰는 스피커는 대학교 때 산 스피커라서 지금도 꽤 괜찮은, 음, 글쎄 지금은 더 좋은 스피커가 나왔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어, 소리 괜찮습니다. 뭐 요거를 사실 대체해 보려고 어, 다른 스피커를 최근에도 알아봤는데 글쎄 그렇게 가격을 들이면서까지 새로운 걸 사는 게 큰 의미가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그냥 아마 계속 쓰게 될 것 같아요. 케이이에프라는, 케프라고 읽어야 되나? 그 케이이에프라는 브랜드에 있는 크레스타 투라는 모델입니다. 원래대로 하면은 뭐 센터 스피커도 있고, 이건 bookshelf지만 조금 더 구성이 있지만 기타 스피커 없어도 딱 이 한 조의 조합으로 bookshelf 스피커만으로도 충분히 어느 정도의 소리를 이 정도 공간에서 잘 구현해낼 수 있는 그런 스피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마란츠 앰프의 서브 우퍼 단자가 있음을 어이없게도 한 몇 개월 전에 알아가지고 그 사십 헤르츠 이하의 그 해상력이 이 스피커로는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십 헤르츠 이하의 소리를 좀 보완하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서브 우퍼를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마그낫이라는 브랜드의 서브 우퍼고요. 이렇게 출력이 이렇게 엄청 큰 서브 우퍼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 공간에서 저음을 채워줄 수 있는 스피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고 사랑스러운 별것 아니지만 요게 뭘까요? 요거는 브이유 레벨 미터라는 겁니다. 예전에 오디오 기계들 보면은 이렇게 바늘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있잖아요. 이게 그냥 흔하게 어 이거 볼륨인가 라고 싶은 그런 게이지가 있는데, 이 브이유 레벨 미터는 그 데시벨에 대한 그 표기인데, 최고음을 세팅을 영으로 했었을 때 그때의 값 기준 얼마만큼 볼륨의 차이를 나타내느냐를 나타내주는 그 레벨 미터입니다. 아날로그적인 감성을 좀 내기 위해서 요새 나온 것들은 이렇게 엘이디로 해서 누런 불빛으로 볼 수 있는데, 이게 옛날에 백열전구였겠죠. 이거는 단순히 눈으로 이런 거 보려고 한 게 아니라 제 앰프가 두 대잖아요. 그래서 이 편하게 앰프를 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앰프 choicer, 뭐 앰프 selector, 뭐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피커 selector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스피커는 하나이기 때문에 앰프만 어, 여기를 눌러서 A, B 해서 앰프만 선택할 수 있게 쉽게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씨파이에서 여러분이 참고하시면 좋을 게 디지털 아날로그 컨버터가 덱인데, 디지털로 손실 없이 받아온 음원을 아날로그 아웃풋으로 내주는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아주 비싼 덱도 많이 있겠지만 십만 원 언더로 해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컴퓨터에서 나오는 아날로그 단자는 아무래도 잡음이 섞여 있고 음 손실에 대한 음 왜곡이 있을 수 있어요. 한번 써보시는 걸 또 추천을 드릴게요. 이거는 뭘까요? 제가 유튜브를 찍을 때 쓰는 그 마이크인데요. 소리를 좀 중요하게 생각해서 나름 고르고 골라서 최고급 장비는 아니지만 그래도 적당히 괜찮은 마이크를 쓰고 있습니다. 아, 슈어 마이크를 나중에 여유가 된다면 좀 사서 써보고 싶습니다. 그게 보컬 녹음용으로도 좋고요. 슈어 마이크는 광범위하게 쓸 수 있고 소리도 조금 더 따뜻한 소리를 내고 있어요. 이 제가 갖고 있는 컨덴서 마이크 같은 경우는 조금 날카로운 소리가 있는 거라서 제가 이퀄라이저 조정을 통해서 중저음을 좀 강조해 갖고 인위적으로 쓰고 있는데, 그게 인위적인 거랑 원래 마이크가 제대로 그 소리를 구현하는 거랑 또 다르기 때문에 추후에 마이크를 구매한다면 슈어 마이크 한번 써보고 싶습니다. 요새는 테니스를 많이 치지만 너무너무 어릴 때부터 좋아했던 스포츠는 야구였고, 그 야구에 대한 부분이 아무래도 제 방의 흔적과 인테리어로 좀 남아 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선수 뉴욕 양키스의 캡틴이었던 데릭 지터고요. 그 데릭 지터의 유니폼, 그리고 뉴욕 양키스 모자 이렇게 있고, 제가 실제로 야구할 때 쓰는 글러브인데요. 이쁘죠? 윌슨 글러브인데 이게 뱀피 가죽 같은 느낌으로 만든 굉장히 브랜드 필립스의 그 모델입니다. 윌슨의 에이투케이의 제일 상위 버전의 모델이고, 예전에 제 생일 선물로 아마 샀던 것 같아요. 길도 잘 들여서 애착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 글러브는. 그리고 지금 제가 배트를, 나무 배트도 그냥 재미로 샀는데 그냥 지금 장식하게 됐네요. 어, 요 공은 류현진 선수 사인볼입니다. 제 친구가 한화에 다니는데 어떻게 친구 통해서 <laughs> 류현진 선수 사인볼을 얻게 돼서 제가 갖고 있고, 야구에 대한 거는 요 정도 갖고 있는 것 같고, 아, 아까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던 것 중에 오디오 시스템에서 소개를 못 드린 게 있는데 엘피 플레이어가 있습니다. 오디오 테크니카 거고요. 블루투스가 됩니다. 실제 와이어를 연결해서 앰프에 연결해 갖고 듣는 게 당연히 맞겠죠. 하고 와이어를 좀 너무 지저분하게 지금 쓰고 싶진 않고, 음손실에 대한 아쉬움은 있지만 그냥 감성적인 측면만 좀 살려서 블루투스로 해서 듣고 있고요. 어, 밑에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엘피판이 하나 있습니다. 키스 제럿이라고 제가 너무 요새 푹 빠져 있는 어, 재즈 피아니스트고요. 키스 제럿의 그 쾰른 콘서트 앨범인데 잠깐의 즉흥 연주 한 시간짜리가 인생 명반이 돼버린 그런 앨범입니다.
기회가 되시면 한번 키스 제럿 The Köln Concert 앨범을 꼭 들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잡동사니가 좀 이것저것 있게 되잖아요. 벽면이 좀 약간 움푹 파여 있잖아요. 고기를 좀 활용을 어떻게 해볼까 싶어서 이쪽 벽면에다가 이것저것 걸 수 있게 제가 수납할 수 있는 거를 만들어 놨고요. 뭐 별건 없는데 제가 지금은 모자를 잘 안 써요. 머리가 길다 보니까. 근데 머리가 좀 짧을 때는 모자를 그냥 편하게 쓰고 머리 안 감아도 되잖아요. 사실 이거 말고도 이 오십구 오십 이 모자는 제가 삼십 대 시절에 너무 많이 샀어요. 여기뿐만 아니라 지금 딴 쪽에도 거의 열 몇 개 이상 있는데, 아, 요새는 또 트렌드가 이런 게 아니니까 <laughs> 잘 안 쓰게 되고, 어, 제가 가장 즐겨하는 모자는 어, 슈프림 모자입니다. 이게 슈프림은 캠프 캡 모자가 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모자도 있고 제 아들 방에 또 슈프림 모자는 많이 사서 좀 많이 있어요. 그리고 머리가 길어지니까 벙거지를 좀 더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 나이키 아디다스 벙거지 좀 있고, 그리고 뭐 아무도 안 사시지만 제가 기부한다고 이거 물건 파는데 사람들 사지도 않지만 아무튼 윌리어네어 캠프 캡 모자입니다. 캠프 캡이라는 거는 이런 스타일을 얘기해요. 여섯 개인가로 나뉘어진 걸 이어 붙여가지고 만든 슈프림 캠프 캡이 그냥 전형적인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지금 잘 안 쓰지만 그 헤드폰, 아 이거 처음 나왔었을 때는 블루투스 헤드폰으로 괜찮았는데 너무 올드하고 그냥 집에서 필요할 때 제가 어, 녹음할 때나 유튜브 찍을 때 소리는 들려줄만 하니까, 이거는 noise cancelling이 되는 건데 비행기 탈 때 좀 쓰려고 샀는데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잡동사니 걸어놨어요. 뭐 시계 같은 것도 있고, 제가 롤렉스 갖고 있는 거는 다른 데 숨겨놨습니다. 도둑이 들어왔을 때 그걸 못 찾게. 쓸데없는 생각인데요. 그래도 아끼는 시계는 따로 숨겨놨어요. 그리고 원피스 관련한 포스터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원피스 관련한 거는 좀 원피스 만화도 보지 않았어요. 어디선가 이 포스터를 와이프가 갖고 와가지고 아, 여기 붙여야 되겠다 그냥 싶어갖고 붙여놓은 거고요. 그래서 제가 어, 이 벽이 좀 허전해서 어, 어떻게 꾸밀까 하다가 천으로 된 포스터 같은 느낌으로 벽을 좀 장식을 해봤어요. 제가 레이지 어게인스트 더 머신이란 밴드를 되게 좋아했고, 어떻게 보면 음악을 통해서 알게 된 먼저 체게바라입니다. 체게바라, 쿠바 혁명 영웅이죠. 아르헨티나 태생의 쿠바 혁명 영웅 체게바라. 그래서 제가 뭐 드럼을 치거나 기타를 연주하거나 할 때, 음악을 듣거나 할 때 이 공간에만 있으면 저는 너무 행복함을 많이 느끼고 자연스럽게 어떤 에너지 그리고 영혼적인 감성과 감정이 스멀스멀 차오르는 그런 공간으로 저 세팅을 해놨습니다. 이런 문구는 제가 평소에 좀 제 스스로 다짐하기 위한 것들 그런 걸 좀 써놨고, 뭐 잡다한 스티커 같은 거는 그냥 프린터에 막 덕지덕지 붙여놨어요.
기타에도 붙여놨지만 결론적으로 저는 제 공간이 앞으로도 계속 바뀔 거고 변형이 될 거지만 이 공간 안에서는 너무 힐링이 되고 제 마음의 피로함이나 그 상념들 같은 거를 좀 날려버리면서 제 나름대로 치유도 할 수 있고 참 저한테는 아주 작은 공간이지만 의미 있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입니다. 남자들은, 중년의 남자들은 공간이 많이 없어요. 이 공간에 대한 부분이 참 아쉬운데 아빠들이 거실로 밀려나고 그냥 소파에 누워있다가 자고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어, 여건이 되신다면 아주 작은 공간이지만 여러분의 공간을 만들어서 아빠들이 좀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조금 더 풍성하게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설명드리지 못한 것들도 자잘하게 있지만 그거 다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요. 좋게 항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엔 제가 이 오디오 시스템이나 음악 관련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어, 쉽게 가성비 있게 피씨파이로 듣는 거에 대한 영상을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소중한 시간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